응? 오늘은 십이월 이십일이고 <laughs> 이현이의 생일 주간이 시작되었습니다. 왜 열흘 전부터 시작하냐면 오늘부터 가족사진 일정이기 때문이에요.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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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그렇지. 누가 생일이에요? 저요. 그렇죠. 이현이 가족사진 일 탄. 일 탄 가족사진. 이 탄?
이 탄.
응, 일 탄 우리끼리 찍고 이 탄 오늘 수원 식구들이랑 찍으러 가고 곧 며칠 후에 삼 탄 서울 식구들이랑도 찍는 걸로 이현이 돌잔치를 대신합니다.
음.
어, 느낌이 너무 좋은데 여기서
아빠가 왜 뜬뜨게. 사진을 너무 잘 찍고 밥을 먹으러 왔습니다. 오늘은 중식 우루루라는 곳에 왔습니다. 예약을 하고. 근데 가족 사진 찍는 거 진짜 추천인 것 같아. 오기 전에도 살짝 추천은 할 만하다 싶었는데 찍으니까 더 재밌었고, 그냥 일반적인 가족 사진 아니고 약간 자연스럽게 찍는 곳을 예약해서 온 거여가지고 이현이 돌사진 찍었던 기억극장을 또 온 거거든요. 진짜 좋았습니다. 오, 이현이도 좋았대요. 응. 그리고 저희 오늘 이거 받았잖아요. 이현이 돌사진 때 찍은.
자, 요거.
우와, 이현아! 이현아! 우와, 형아가 이현이 생일 축하한대. 앉아봐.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이지연 씨 생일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백이현 생일 축하합니다.
와.
음.
와, 이거 엄청 부드럽다.
음. 진짜 맛있지?
음, 맛있다.
이것도 끝내줘.
네, 안심 탕수육.
탕수육 끝내줘. 진짜 탕수육 끝내줘.
이거 이제
붙일라.
Aging duck. 까꾸 가는 거야?
국경을 먹는 방법 좀 알려줘.
이현이 어딨나? 슈?
이 말고도. 아, 이 집 잘하네.
딱 괜찮아?
음, 이 집 잘해. 이게 또 누구 찾았어?
오늘 여기도 제가 찾았어요. <laughs> 여기도 제가 찾았습니다.
박수 한번 쳐보자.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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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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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어머 어머. 할머니가 주시는 이현이 선물. 어. 이현이 거래. 할머니가 주시는 이현이 선물. 아, 우와. 감사합니다. 이렇게 다 금 반지를.
벌써 먼지가. 우와.
와, 대박이다, 그치? 어.
최고요.
약간 세탁소 냄새나.
응.
나보다 더 신났네.
응?
나보다 더 신났네.
오, 뭐 엄청 나온다, 완전.
이현이 다 먹었어요. 다 먹었어요. 간만에 셋이서 산책을 나갑니다.
오. 오는 뭐야?
아, 신난다. 우리가 애기들 재우고 언니는 진짜 일 년이 넘은 거고 나 이제 일 년 된 거고 밤에 남편들한테 맡기고 나오는 게 진짜 처음이잖아요.
그러네, 눈물이 나네. 우리 둘 다 처음이야.
응, 응.
할 수도 있어.
아. 어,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언니, 더 맛있다.
어, 너무 맛있어?
더 맛있다. 더 맛있다.
일단, 어쩌지.
맛있어.
응, 맛있어. 진짜 그냥 다 이거.
응.
그런 거지? 지금 혹시 캠 보고 있어?
아니요?
아니.
<laughs> 아유, 아빠 여기서 캠 켜놓고 있으면 진짜 웃기겠다.
나 이게
너무 지독하지 않아요, 그러면?
걱정되니까 혹시 모르잖아.
집이었어 막 지금 켜놨을 거 아니야.
집이면 편했는데 지금은 아빠가 딱 있고 밤잠이고 크게 걱정이 안 되네요.
아, 정말. 아, 다 컸어, 우리 애들.
진짜.
다 컸어, 다 컸어.
아유, 국수 왜 이렇게 맛있어.
진짜 맛있어.
사진 찍는 분위기 자체가 행복한 느낌?
음, 좋다. 어떻게 알아본 거야, 저것도?
거기는 예전에 가족이 한 삼 년, 사 년 전에 거기서 가족 사진을 찍은 걸 제가 보고 헉, 여기 너무 예쁘다 이러고 찜을 해놨어요. 나중에 애기 태어나면은 거기서 돌사진 찍고 싶다 그냥 이렇게. 미용실 갈 준비가 됐네, 머리가. 그제? 잘 잤어? <laughs> 잘 잤구나. 까꿍. 아, 너무 잘하는데 이현아? 오, 뭐 이거 무슨 소리지? 어, 거울에 비치는 내 모습도 너무 예뻐. 아이고, 아이고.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음. 소녀 같아. 귀여워. 다 했다, 다 했다. 야, 아이 잘했어. 너무 잘했어. 응. 음. 음. 맛있어? 음. 되는 건 주세요. 아빠! 아빠! 어? 초코 향이 나.
조금 싱겁다.
응.
음.
어, 맛있다. 짠. 남편이 끓여준 오랜만에 먹는 소고기 미역국이랑 같이 만든 육전. 이거 다 우리 거. 내일 생일인데요. 남편이 내일 일찍 나가야 된다고 해서 오늘 저녁을 차려주었습니다. 음, 오랜만에 먹어. 너무 맛있어.
좋은 미역이 티가 나네.
음, 음.
음.
재웠으니까 막걸리 먹으려고요. 막걸리. 육전은 막걸리지.
음. 이지연 씨가 좋아하는 막걸리가 천억.
음. 제 최애. 국순당 천억.
천억 막걸리.
유산균 막걸리.
국순당이었어?
음.
그러네.
감사합니다.
입니다.
감사합니다.
음, 어, 맛있는데?
이현이 재밌어? 음, 재밌어? 음, 재밌어요? 어, 그거 가지고 찾아와서 놀고 있었어? 오, 흔들흔들거린다. 음. 이현이, 잘 잤어? 어? <laughs> 이현이 잘 잤어? 잘 잤다.
나를 이렇게 발자국을 치네.
아, 귀여워.
기대는 거 엄마한테 기대는 거야?
와, 맛있겠다.
생일 축하해요.
아이, 감사합니다.
케이크가 너무 작잖아.
아니야. 어, 아니야.
저희 지금 크리스마스 시즌이라서 선물 같이 넣어드릴게요.
아, 네, 감사합니다. 이현이 아까 내가 엄마가 이현이 사랑해 그랬더니 응! 이랬다.
어. <laughs>
이현이 안 졸려? 응. <laughs> 이현이 잘 거야? 안 잘 거야? 안 잘 거야. 그래 그래.
이지연 씨는 보아라.
<laughs> 초딩이야? 곱창에다가 라면에다가 먹겠습니다. 좋다.
축하해?
응, 고마워. 오늘 뭔가 굉장히 일상의, 일상 같은 하루였는데 그래서 뭔가 허전한 생일날이었어.
음, 음,
그래도 안지연 덕분에 밖에 나갔다.
음. 우리한테 연아 생일이 좀 특별한 이벤트긴 한데.
응. 이현이와 함께라서 좋았어.
음. 우리가 해외여행 같은 것들도 음, 거의 연아 생일 맞춰갔었으니까.
원래 그렇지. 음.
하나, 아가. 이거 봐봐. <laughs> 마지막 가족사진 찍으러 갑니다. 오늘은 저희 이제 서울 식구들이랑 가족사진을 찍는 날입니다. 오늘도 잘 찍고 오자. 되니? 어? <laughs> 두 달 동안 세 번째 방문하는 기억극장.
기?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동태탕.
이모다! 이현이가 좋아하는 이모다! <laughs> 이모다!
어, 너무 귀여워. 머리 너무 잘 잘라.
삼촌이다!
때는 이렇게 돌 때는 이렇게 생겼구나.
근데 이때는 이때는 진짜 기억 없어.
<gasps>
근데 누나가 유튜브 해가지고 음. 영상 진짜 많이 했고.
자, 우리 약간 포즈, 포즈를 조금 제가 이제부터 시작할 거고요.
네.
이현이 할아버님이 할머님한테 약간 이렇게 해주실 수 있어요? 네. 저 따라하시는 거예요. 저 보세요. 그렇죠, 좋아요.
<laughs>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삼촌. 여러분, 오늘은, 오늘은 크리스마스 이브고요. 지금은 이현이 낮잠 자고 일어나서 지금 파티복으로 갈아입었거든요. <laughs> 오늘 수호주안에서 육아동진의 언니네에서 같이 크리스마스 파티를 하자고 초대를 받아가지고 파티할 때 애기들 같이 색깔 다르게 입을 옷 사셨다고 어제 주셔가지고 이현이 방금 기절하고 입혔고, 그리고 이거 어제 그 레시피 보고 처음으로 브로콜리 들어간 소고기 전 해줬는데 약간 브로콜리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이현이가. 그래서 좀 냄새가, 아 근데 뭔가 간을 하나도 안 했는데 어떤 냄새지? 약간 후추 뿌린 것 같은 시즈닝이 된 냄새가 나는 거예요. 근데 엄청 잘 먹어요. 짠! 아, 이현이 요거 본 거구나. 엄마 오늘 크리스마스 파티라서 특별한 티셔츠 입었어. 음, 어때? 예뻐? 아, 예뻐?
고기 줘, 고기? 고기? 응. 맛있어? 응. <laughs> 얘 대답 잘해줘서 고마워. 이렇게 무거운 게 들고 싶어? 와, 대단한데? <laughs> 작은 물티슈는 안 들고 싶어? 음, 큰 것만 들고 싶어? 헉, 진짜 이현이 힘이 엄청 세구나? <laughs> 아, 이거 너무 귀엽다. 이현아, 이것 봐. 이현이 이름 적혀있어. 우와, 선생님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이. 우리 파티.
어, 파티. 빨리 빨리 빨리. 나. 왜냐면 진짜 어, 어, 안 맞아.
애들이 좋아하고. 여러분, 지금 소주 안에 갔다가 애기들도 자러 들어가고 이현이도 졸려가지고 지금 올라와서 자러 들어갔거든요. 선물이 하나 도착을 했어요. 짜잔, 무려 뉴발란스. 박스가 작죠? <laughs> 이현이 생일 선물을 받았는데요. <gasps> 뉴발란스 칠사공 시리즈를 이현이 거 운동화를 선물해 주셨어요. 우리 향선 언니가 선물을 해줬답니다. 가죽 운동화로 신으면 예쁘다고 해가지고 저랑 남편도 사려고요. 여러분, 지금이 여덟 시가 다 됐는데요. 오늘 원래 친구들이랑 진짜 오랜만에 나가서 놀려고 했는데 남편이 오늘 정말 정말 안 가던 현대백화점 판교점을 갔거든요. 그러니까 낮에 갔다가 볼일 잠깐 보고 주차장에서 나오는데 한 시간 동안 지하 사 층을 못 벗어난 거예요. 그래서 나오는 거를 포기하고 잠깐 그 근처에서 이제 지인이랑 식사를 하고 또 차로 나오는데 여섯 시 십 분 주차장에서 출발을 하는데 한 시간 사십 분 동안 지하 사 층에 있었던 거예요. 좀 전까지. 친구들이랑 다음에 만나기로, 좀 더 시간 여유가 있을 때 다음에 만나기로 했습니다. 왜인지 매운 게 땡겨서 오돌뼈에 닭발을 시켰습니다.
다들 진짜 이름이 있다.
음. 오, 약간 멋지다.
음.
손정원 싶다.
음.
헉, 쌤키도 왔어?
쌤김이랑 정호영
아.
바지 봤어?
못 봤어. 아니, 바지가 찢어졌대요, 여러분.
아니 근데 이게 그게 안 빡빡했거든.
어, 어. <laughs> 어.
진짜로. 별로 안 빡빡했는데 차에 앉는다고 차에 이렇게 하는데 툭 소리 나더라고.
그러니까 빡빡했던 거지.
근데 앉, 앉을 때 앉을 때 이제
아니, 근데 너무 제대로 터졌잖아.
지금 이현이 자고 있고 저는 편집을 하고 있고 남편 게임을 하다가 커피가 너무 먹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남편이 냅다 지금 나가서 커피를 사온다고. 이런 게 진짜 감동이지 않나요, 여러분? 전 딴 거보다 이 귀찮음을 무릅쓰고 커피를 사러 한달음에 나가주는 이런 게 진짜, 전 진짜 이런 게 너무 좋아요. 이런 데서 애정을 느낀다. 약간 이런. 어? 한 잔만 샀어? 오빠 안 마시고?
응.
잘 마실게. 이현아, 기다려봐. 오늘 크리스마스잖아? 엄마가 돈 줄 게 있어. 기다려. 딱 기다려봐. 어디 싸우러 가는 애가. 이천이십오 년 크리스마스는 엄청 춥다. 눈은 안 오는데 엄청 춥네요.
Very cold.
진짜?
근데 얘는 이제 바탕이 검 이제 얘는 남색이니까 얘는 좀 틀리고 얘가 그나마 좀 비슷하고.
음, 음. 어, 나 이거 좋아. 이지연이야. 네. 공룡이 먹고 싶어요? 알겠어요. 먼저 먹고, 형아 먼저 먹고.
먼저 맛있게 먹고.
너무 맛있어.
마.
샤브샤브.
Danke.
좋아한다. 헉, 이현이가 하늘을 날아서 왔나봐. 아빠가 이현이를 날아서 오게 해주셨어. 그럴 수도. 우와, 이현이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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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엄마 더 먹어도 돼? 이거 맛있네요. 저도 지금 같이 먹고 있어요. 음, 맛있다. 엄마 원래 초밥을 좋아해요. 음. 음. 맛있다.